대체 어쩌다 이리도 커피를 좋아하게 된 건지 궁금해지던 그때 휴게실 안에 나타난 스님. 커피를 한 잔 뽑아 드실 모양인데, 근데 가만 보니 모자 견들 만큼이나 커피를 좋아하는 듯한 스님.
얘들은 날 닮아가지고 <laughs> 커피 좋아해. 절에서는 뭐 먹을 게 없잖아요.
스님이 좋아하시는군요.
없, 없으니까 내가 먹는 커피 따라 먹고 이러는 것 같아요.
근데 몇 잔이나 드세요?
녀석들이 이렇게 커피를 좋아하게 된 데는 스님의 더 큰 커피 사랑이 있었던 것. 이러니 사찰 안엔 커피 향 가실 날이 없단다. 그렇게 사찰에 찾아온 밤. 그런데 아니, 아이 잘밤에 뭐 한다고 또 커피인겨?
어느 정도 드세요, 하루에?
하루에 한 서른 잔.
아이고.
서른 잔은 뭐 기본 아닌가?
아이고. 아니, 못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?
커피 먹으면 잠 안 오지 않아요?
<laughs> 저는 커피 많이 마셔도 잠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.
커피는 커피요, 잠은 잠이라는 스님의 주옥 같은 말씀.
들어가자. 우리도 자,
강아지들도 상관이 없을까요?
들어가자.
디카페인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하루 서른 잔을 마셔도 잠만 잘 온다는 스님과 하루 열 잔을 마시고도 녀석들
어휴, 잘 자요.
아주 잘도 잔다 자.
아니, 잠을 잘 자네.
다음 날.
못 잘 줄 알았더니.